떨어진 빗방울 한 자락에 불어오는 바람소리 듣는다. 털털털 털어서 허울을 벗어 갈 곳 정한 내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수행길 열어갑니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라. 욕심을 뿌리쳐 벗어나라. 태우고 태워 어둠을 밝히는 촛불이야. 백팔 번뇌 피어올리는 침묵의 꽃이여. 어차피 인생은 괴로움의 열매더라. 수행 길에 세속번뇌 끊어지네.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라. 욕심을 뿌리쳐 벗어나라. 태우고 태워 어둠을 밝히는 촛불이야. 백탈번뇌 피어올리는 침묵의 꽃이여. 어차피 인생은 괴로움의 열매더라. 수행 길에 세속 번뇌 끊어지네. 세속 번뇌 끊어지네.
영혼을 울리는 우리 시대의 문화 공양주 자명스님께서 중생구제의 서원을 담아 대작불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경전에 이르기를 불상을 조성하고 공양하면은 무수한 죄가 사라지고 반드시 성불한다고 했습니다. 동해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사십오 미터의 약사대불이 나투시고 십만의 개인 원불이 봉안된다고 하니 그 공덕이 얼마나 무한하겠습니까? 천년을 이어갈 불사에 동참하셔서 한량없는 복덕 지으시기 바랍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의 위신력이 절실한 시대입니다. 신만 불자님들의 원력이 이루어낼 부처님 무량가피를 직접 체험하십시오.